주민 100여 명이 사는 남원시 주생면의 한 마을. 마을 한쪽에 150평짜리 건물이 들어서 있습니다. 남원시가 5년 전 마을에 지원한 2억 원으로 지어진 것으로 주민들의 농기계를 공동으로 보관하도록 한 마을 소유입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건물은 원래 목적과 전혀 다르게 쓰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민들의 농기구를 보관하는 공용 창고가 아닌 이장 부부의 사업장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를 떼어보니 토지와 건물은 한 영농조합법인 명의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농조합법인의 대표는 이장의 남편, 그리고 이장 본인과 아들, 친척 등이 이사로 올라 있어 사실상 이장 가족이 건물을 소유한 형태로 돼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들 부부가 20년째 마을 이장을 바꿔가며 독식하면서 마을의 공용시설을 본인들 명의로 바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장 부부는 사업장으로 쓰고 있는 창고가 원래 공용시설로 써야 하는지 최근에 알았고 영농조합법인에는 주민들도 소속돼 있다며 주장합니다. 하지만 법인 등기부를 확인한 결과 마을 주민들은 법인에 소속돼 있지 않았습니다.